그리고 이 부분만 모아서 다시 한번 날 잡고 보시거나 아니면 시험 직전에 합격생 영철이 형의 공무원 수험 방송국 지방직 9급 이제 30일 이하로 떨어졌는데 제 채널도 그렇고 대부분의 수험생분들 지금 2년 이상 공부를 하셨을 거기 때문에 이번 6월 시험 반드시 합격을 하셔야 되는데요. 최대 가성비를 보여주는 이런 공부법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한국사를 예를 들고요. 문동균 선생님 판서노트입니다. 많이 보시는 교재라 요거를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려볼 건데 아는 부분이 있을 거고요. 빨리 읽히는 부분이겠죠. 2년 이상 공부를 하셨으면 그런 부분들이 많이 있을 거고, 모르는 부분, 좀 막혀서 속도가 덜 나오는, 더디는 그런 부분이 있을 겁니다. 예를 들어서 고려 광종이 뭘 했고, 뭐 성종이 뭘 했고, 이런 것들 신무 28조 이제 다들 알고, 광종의 노비안검법, 뭐 과거제 실시 이런 것들 다 알고 있어서 이런 걸 읽는 데는 이 한 페이지 읽는데 제가 볼 때는 10분 이하로 걸리실 겁니다. 이런 것들 빨리 읽으시고요. 아니면 아는 것들은 뭐 아예 안 읽어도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이런 부분 있죠. 막혀서 안 읽어질 만한 것들, 행수제도가 뭐였지? 이렇게 좀 덜 나오거나 덜 중요하거나 좀 어려운 내용들, 조선시대 중앙정치 조직들, 만약에 이 부분이 좀 막힌다, 막히는 부분이 있으면요, 지금 읽으려고 할 때 잘 안 읽어지면은 그냥 접어두십시오. 차라리 지금 접어두고 다음 페이지 넘어가고 다음 페이지 넘어가고, 그리고 이 부분만 모아서 다시 한번 날 잡고 보시거나 아니면 시험 직전에 그냥 암기식으로 생으로 머리에 집어넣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도 잘 안 집어넣으시면은 이 부분 기출 문제집이나 여러분들 갖고 계신 뭐 기출 OX라든가 좀 익숙했던 그런 문제 형태에 된 걸로 이런 거를 봐주시면서 그냥 머리에다가 통으로 넣고 시험 직전에 가버리자. 지금 29일 남은 시점에서 이런 거에서 너무 시간을 끌다가 내가 정작 봐야 될 거 빨리 머리에다가 집어넣고 혹은 많이 암기가 되어서 여러분들 이런 것들 빨리 볼 수 있는 것들을 아예 못 보고 갈 수 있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 챙겨야 되니까 알 수 있는 것들, 이런 것들 한 80% 이상 정도의 아는 페이지들은 그냥 빨리빨리 이거 위주로 먼저 읽어주시고, 좀 덜 외워지는 거나 정말 시간이 더디게 끌 수밖에 없는 그런 부분들은 일단은 접어놔도 됩니다. 이거를 보다가 다른 과목을 못하거나 다른 영역들을 놓쳐서 그 부분 틀리기 때문에 제가 최고의 가성비, 지금 여러분들 점수가 좀 폭발적으로 나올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좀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남은 29일 잘 참고하셔서 영역 빠진 곳 없이 군데군데 여러분들 잘 챙겨주셔서 고득점 하시기를 바라고요. 지금 국가직 9급 이후로 포기하신 분들 꽤 계실 겁니다. 국가직 9급 시험 직전에도 도망쳤는데 지방직 9급 또 도망치고 지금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런 분들 많으실 겁니다. 웬만하면 다시 자기 자리로 돌아오셨으면 좋겠고요. 29일 동안에 여러분들이 2년 동안 2년 넘게 봐왔던 이런 것들 분명히 어딘가에 기억이 있을 거고, 이런 것들 되살리는데 오래 걸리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참고 묵묵히 잘 해주시면 좋겠고요. 지금도 이렇게 열심히 하신 분들 하루하루 힘들지만 이런 분들 아마 잘 되실 겁니다. 지금도 하루하루 묵묵히 하고 계신 여러분들 저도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